네, 아마 오늘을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유인즉슨 이재명의 위증교사 1심 결심 공판이 있습니다. 너무 기다렸어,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이번 주 주말이 왜 이렇게 안 가는지 답답했습니다. 원래 대부분이 월요병이라 그래서 월요일 오기가 무서운데요. 저는 참 신기하게 이번 주 월요일만큼은 빨리 오기를 너무 기다렸습니다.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분들이 그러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중요한 건 이 결심 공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중요하죠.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 이재명의 결심 공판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이렇게 진행된다고 해요. 재판부 신문이 이루어지고 검찰 최후 의견과 구형이 내려지고 이재명의 최후 진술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난번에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도 이런 식으로 열어졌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재명의 헛소리 난리 부르스가 벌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심 공판이 나오고 나서 과연 이재명 측 변호인, 이재명 측에서 어떤 헛소리였는지 잘 수집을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검찰이 얼마나 구형을 할 수 있냐죠. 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적어도 징역 3년 이상은 나올 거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적은 게 3년이다 라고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실제 위증교사와 관련된 형법을 보시면요. 뭐라고 써 있어요? 법률에 의하여 선서한 증인이 허위에 진술한 때에는 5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징역형이냐 벌금형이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왜냐? 징역형이냐 벌금형에 따라서 이재명의 정치 인생이 판가름나기 때문입니다. 금고 이상형이 나오면 이재명 실제 대권 출마 못하고요. 의원직 박탈됩니다. 대신 벌금형이 나오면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위증교사와 관련된 금고형이냐 벌금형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린 알고 있잖아요. 뭘 알고 있습니까? 이미 대법원의 위증교사와 관련된 양형 기준에 따르면 이재명 뭐만 있다고요? 가중사유만 있다고요. 가중사유만. 네, 제가 보여드렸죠. 특별 양형 인자로 보더라도 이재명은 가중소요만 있고, 일반 양형으로 보더라도 이재명은 가중요소만 있고, 심지어 집행유예마저도 뭐가 있다라는 겁니까? 다 부정적인 요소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재명과 관련돼서 당연히 징역형이 구형이 돼야 되는 것이고, 즉 징역형에 따라서 이재명은 1심 선고도 당연히 징역형이 나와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세히 전해드렸죠. 자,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제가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렸지만 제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와 관련돼서 특히 이재명 사건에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대법원 양형 기준표까지 보여드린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크게 두 가지라고요. 첫 번째, 재판부가 법과 절차에 따라서 빠르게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여론을 만드는 것. 두 번째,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민주당 좌파들의 선전선동을 막아내는 것. 이 두 가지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하나가 들려왔어요. 자, 무슨 말이냐? 바로 이런 겁니다. 검찰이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구형을 내립니다. 구형을 내리더라도 실제 마침표 누가 찍어야 되는 겁니까? 사법부가 찍어야 되는 거예요. 재판부가 찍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재판과 관련돼서 검찰이 징역 2년이라는 선거법 재판에 있어 가장 최고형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언제 난다는 거예요? 11월이 넘어서 난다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왜겠습니까? 실제 우리나라 공직선거법 재판에 따르면 강행 규정이 있다고요. 어떤 강행 규정? 이거 아니겠어요? 제270조 선거범의 재판기간에 관한 강행 규정. 선거범과 그 공범에 관한 재판은 다른 재판에서 우선하여 신속하여야 하며 그 판결의 선고는 1심에서는 공소가 제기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2심 및 3심에서는 전심의 판결 선고가 있는 날부터 3개월 이내에 반드시 하여야 한다라는 강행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이재명 선거법 재판에서 이거 지켰습니까? 안 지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빠르게 판결을 내리라고 계속해서 사법부를 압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소식 하나가 들려왔습니다. 자, 바로 무엇이냐? 너무 기다렸어요. 바로 이겁니다. 자, 조희대 대법원장이 특명을 내렸다는 겁니다. 어떤 특명? 선거 판결 633 지켜라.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제가 공직선거법과 관련된 그 강행 규정을 지키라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특명을 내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과연 이게 보여주기 식일까? 아니면 정말 특명을 내린 걸까? 자, 제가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실제 특명을 내렸더라고요. 뭐에 따라? 문건에 따라서. 자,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선거범죄 사건의 신속 처리 등에 관한 예규라고 있습니다. 실제 대법원이 밝힌 거예요. 대법원이 선거범죄 사건에 있어서 신속 처리할 수 있는 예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만든 거예요. 자, 여기 안에 뭐가 쓰이냐면요. 이런 게 써 있습니다. 제5조의 1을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뭐라 써 있어요? 당선 유무효 사건 관련 사건의 기간 만료일 표시 등. 1항 4조의 규정에 따라 당선 유무효 관련 사건으로 분류된 경우 각급 법원 재판부의 참여 사무장 등은 기록 표지의 피고인의 성명 우측에 보기 3 및 보기 4와 같이 기간 만료일에 붉은색 고무인을 날인한 후 기간 만료일을 주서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신규 여러분들. 근데 간단해요. 뭐 쓰면 되는 거냐면요. 이거 쓰라는 겁니다. 이거.
선거법 재판에 있어서 기간 만료일을 쓰라는 거예요. 접수된 후 2개월 동안 어떻게 됐는지, 접수된 후 4개월 동안 어떻게 됐는지, 실제 이 선거법 재판의 법정 기한이 얼마 되는지 이걸 써가지고요. 어디에다가 윗선에 제출을 하라는 겁니다. 윗선에 제출을 하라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선거법 재판을 맡는 재판관들한테 숙제 내준 겁니다. 숙제. 633이라는 공직선거법의 강행 규정에 따라서 그 기간을 지켜야 되고 그 기간을 지킴이 있어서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뭐 이렇게 기간 만료일을 써가지고요. 보고하라는 거예요. 즉 이걸 지키지 않으면 뭐 하겠다라는 겁니까? 압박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와 관련된 실제 지금 일선 재판부에 문건이 나가 있대요. 문건이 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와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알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바로 믿진 않아요. 저도 100% 믿진 않습니다. 제가 항상 뭐라 말씀드렸죠? 할 거야, 하겠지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건을 일부러 공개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실제 그 안에 있는 내용들, 실제 그 안에 있는 이렇게 보기까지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있잖아요. 누가 만든 거? 대법원이 만든 거. 즉, 대법원이 만든 문건에 따라서 뭐 하는 겁니까? 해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는 압박을 해야 된다고요. 우리는 그런 식으로 여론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우리는요, 좌파들처럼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좌파들처럼 맹탕이 아니잖아요. 실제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법과 절차에 따라 하라는 겁니다. 어떤 법? 공직선거법 270조에 따라서. 어떤 절차? 대법원이 만든 선거범죄 사건의 신속 처리 등의 예규에 따라서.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사법부는 빠르게 판결을 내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인데요. 자, 그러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걸 지금 발발 떨고 있는 사람이 이재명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뭐가 있느냐? 바로 이게 있죠. 잘 아시는 것처럼 이번 총선과 관련된 공직선거법 재판에 있어서 특히 검찰의 공소시효 만료와 있어서 10월 10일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의원 최대 30여 명이 재판이 넘겨질 것이다 라고 지금 여의도에 소문이 파다해요. 실제 저번 주에 뭐 했습니까? 조국 등 여야 의원을 10여 명을 선거법 위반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뭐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조희대 대법원장의 특명에 따라 빨리 처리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명단을 보여드리면요, 이만큼 있어요. 자, 그런데 대다수가 어딥니까? 싹 다 민주당입니다. 거의 다 민주당이에요. 기소된 피고인부터 수사 중 피의자까지 거의 다 민주당이라는 겁니다. 뭐 하면 됩니까? 수사기관은 빠르게 수사하면 되는 것이고 재판부는 빠르게 재판하면 됩니다. 뭐에 따라? 법과 절차에 따라서. 무엇보다 이 명단 중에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대다수가 광주 국회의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남을 기반으로 둔 민주당 텃밭으로 기반한 배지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과연 검찰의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재판부가 어떤 결과를 낼 것인지 우리는 계속해서 예의주시해야 되는 것이고, 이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우리가 빠르게 내릴 수 있도록 여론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재명의 재판과 관련돼서 언론들이 주목을 하고 있고 그와 관련된 대법원장의 특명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민주당 좌파들이 이재명을 어떤 식으로 방탄을 하느냐. 자, 이제는 이런 걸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는 국회 내부를 넘어서서 장외전까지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신규 여러분들, 아마 지난주 주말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가 열렸습니다. 뭐 주말 곳곳에 열렸다고 해요. 자, 이와 관련돼서 이들이 이렇게 연막탄까지 터뜨렸다고 합니다. 실제 이와 관련돼서 검찰이 한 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했고 연막탄 사용 내사자까지 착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에 숨겨진 걸 우리는 봐야 됩니다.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강조를 해드렸어요. 좌파들은 어떤 곳이라고요? 겉으론 센 척하지만 속은 텅텅 비었다 말씀드렸습니다. 말인즉슨 얘네들이 이렇게까지 연막탄을 터트린 이유는 뭡니까? 보여주려 그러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언론에다가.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선전선동을 하기 위한 거죠. 왜냐? 이걸 얘네들이 처음 한 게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 초기 때부터 뭐 했었냐면요. 이런 식으로 해왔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까지 수년 동안 윤석열 정부와 관련된 집회를 열었지만 우리 국민들의 호응이 왔습니까? 호응이 안 왔습니다. 실제 언론들이 보도했어요? 안 했어요. 얘네들이 이걸요 100차례 넘게 했습니다. 100차례가 넘게. 100차례 넘는 동안 자기들끼리만의 파티였고요. 언론들이 주목하지 않았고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제는 이들이 뭐 하는 겁니까? 언론의 이목을 끌기 위해서 저렇게 연막탄까지 펼쳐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왜 이렇게 쇼를 하느냐? 이건 우리는요, 북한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북한이 실제 이들과 관련된 집회를요, 다 방송했어요. 어디다가? 북한 노동신문에다가 다 방송을 했습니다. 자, 100차례 넘은 거 다 방송해줬어요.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 북한의 노동신문에는 숨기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실제 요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실제 북한 노동신문 홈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자, 또 요런 사진도 공개했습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뭔가 이상한 거 있지 않습니까, 신규 여러분들? 이상한 거? 자, 보면은 클로즈업된 사진만 있지 멀리서 찍은 사진이 없어요. 네, 실제 북한이 공개한 사진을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인데 이와 관련해서 클로즈업된 것만 있지 멀리서 찍은 건 없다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네? 참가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막상 이걸 멀리서 못 찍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클로즈업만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다가 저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이들이 이와 관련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막탄까지 퍼뜨려 가면서 지금 보여주기식 집회를 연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우리는 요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말하냐? 탈모 집회라고 얘기합니다. 탈모 집회. 왜냐? 구멍이 송송송 뚫렸어. 구멍이. 자, 이렇기 때문에 민주당 좌파들의 이 탈모 집회와 관련돼서 절대 선전선동되는 우리 국민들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해드려 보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국회 내부에서도 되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잖아요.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죠. 민주당의 강득구란 사람이 국회에다가 탄핵의 밤 행사라는 걸 주관을 했다는 겁니다. 실제 국회 내에 대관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신규 여러분들. 자, 왜냐? 국회에서는 이런 일 벌이면 안 되는 겁니다. 절대 벌이면 안 돼요. 어떤 정치적인 목적에 따라서 국회에다가 대관을 해준다는 건요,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국회 대관은 어떻습니까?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정치적 목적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민생과 관련된 부분, 우리나라의 국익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토론회를 열어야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좌파들의 선전선동에 우리 국민의 세금이 쓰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큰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강득구는 지금 이와 관련해서 어떤 세력과 이런 일을 벌였을까? 포스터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자, 신규 여러분들 어디죠? 어디서 많이 봤어요. 촛불행동이라고. 촛불행동. 우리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촛불행동 어떤 곳입니까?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관련해서 올렸던 곳. 네, 실제 국보법 등 위반한 전과 5범 아니겠습니까? 자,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제가 이미 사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 사람 누구? 바로 권오혁이라는 겁니다. 권오혁. 그러니까 여론 단체와 민주당 현직 의원이 국회 안에서 탄핵의 밤이라고 행사를 열었다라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뭘 하고 있느냐? 지들도 문제가 될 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선을 긋고 있어요. 그거 당 입장 아니다 라고 선을 긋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웃긴 게 뭐냐면요. 첫 번째, 선을 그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지금 이 촛불 행동, 권오혁이 추진했던 탄핵청원 니들이 받았잖아요. 받아가지고 실제 탄핵청문회라고 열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이걸 선긋게 한다고요? 같은 단체 사람이 탄핵 청원할 때는 받아주고, 같은 단체 사람이 국회에서 국회 대관 주선할 때는 이와 관련된 선을 긋고, 이게 앞뒤가 맞습니까, 신규 여러분들? 자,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이 지금 선긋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와 관련돼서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는요, 계속 예의주시했어요. 실제 이 촛불 행동이라는 곳이 민주당 현역 의원들과 어떤 일을 벌이는지. 자, 왜겠습니까? 이미 손상대TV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공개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 총선 과정에서 이 촛불 행동이란 곳이 민주당이랑 뭐 했다고요? 이런 걸 했다고요. 네? 촛불 후보 지지선언 및 탄핵 협약식이라고 맺었습니다. 뭘 하기 위해? 윤 대통령 탄핵 소추를 발의하기 위해서. 저렇게 민주당 파란색 잠바 입고 자기들끼리 저렇게 서명식 했다고요. 뭐 했습니까? 이렇게 사진까지 찍었잖아요. 자, 여기 안에 누가 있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권오혁이 딱 있네. 권오혁이. 이런데도 몰라? 이런데도 몰라요? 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까요? 얘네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지금 비례대표잖아. 지역구는 달라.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에이, 아니죠. 왜냐? 이것도 있잖아. 우리 지역 촛불 후보 현황 전국 48명이다. 이래서 실제 촛불행동이 명단까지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명단. 자, 그 명단 중에서 대표적으로 제가 몇 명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가 있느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민주당 김준혁, 민주당 양문석, 민주당 부승찬, 민주당 최재관, 민주당 박균택, 민주당 민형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재명의 변호를 맡았던 박균택도 있고 총선 과정에 시끌시끌했던 김준혁, 양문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 탈당을 했었던 민형배, 그리고 과거 윤석열 대통령 관련된 가짜뉴스 뿌렸던 부승찬까지 다 있어요. 자, 지금 이런 사람들이 실제 지금 촛불 행동이란 곳이랑 뭐 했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발의를 약속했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명을 자세히 볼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이 사람이에요. 최재관. 자, 이 사람은 이번 총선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람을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이 사람이 누구랑 연관이 돼 있냐? 바로 최재형이랑 연관이 돼 있다고 합니다. 실제 이 사람이 최재형이 불법 선거운동 혐의로 경찰에 출석을 했어요. 그러면 도대체 최재형이 어떤 선거운동을 했기 때문에 경찰에 출석을 했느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말하는지 잘 보세요.
22대 국회의원 선거 유세가 한창인 지난 4월 경기 양평군 용문시장 앞 유세 차량 옆으로 검은색 양복을 입은 최재형 목사가 보입니다. 후보 측 관계자와 얘기를 나누던 최 목사는 사회자 소개로 유세 차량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김건희 일가의 국토 유린, 다이아몬드 형태로 국토를 유린했더라고요.
최 후보를 지지하는 취지의 발언도 합니다.
상처받은 양평 군민들, 여주 군민들의 그 마음을 누가 어루만져 줄 수 있겠습니까? 제가 볼 때 오직 최재관 후보 한 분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 목사의 발언은 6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미국 국적자로 우리나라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최 목사의 불법 선거운동 혐의를 수사 중인데 유튜브 채널 두 곳에서 이 모습이 담긴 영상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오늘 최 목사를 불러 6시간 반 동안 조사를 벌였습니다. 최 목사 측은 지나가던 길에 우발적으로 계획 없이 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최재관이라는 사람이 최재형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최재형의 말도 너무 웃깁니다. <laughs> 아니, 지나가는 길에 우발적으로 계획 없이 했다고요? 그런 사람이 양복을 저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갑니까? 네? 심지어 사회자가 소개를 해줘? 정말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늘어놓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민주당이 또 어떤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냐면요. 야, 그거는 총선 기간 때 했던 일이다. 우리가 배지 달고는 이런 일 하지 않았을 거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안 돼. 왜냐? 또 있으니까. 뭐와 관련돼서? 니들 기자회견 열어줬더만. 자, 언제입니까? 최근입니다. 2024년 7월 18일 어디? 국회 소통관에서 뭐 했어요? 촛불행동이랑 민주당 국회가 손을 잡고 있습니다. 뭐라 써 있습니까? 촛불행동과 함께하는 국회의원 모임 발족식을 가졌습니다. 발족식. 실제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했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누가 있느냐? 바로 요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강득구, 김준혁, 문정복, 민형배, 부승찬, 양문석, 장종태, 한창민. 우리 여기서 뭘 확인할 수 있습니까? 아, 강득구가 괜히 촛불 행동에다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행사를 국회 대관을 주선해 준 게 그냥 있는 일이 아니었구나. 다 뭐라는 겁니까? 이미 손을 잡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이런데 민주당이 뭐가 있어요? 이와 관련돼서 말도 안 되는 선긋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선을 못 그어. 왜냐? 이 사람들이 단순히 명단에 이름만 올린 게 아니고요. 어디까지 갔냐면요. 실제 집회 가서 연설까지 했어요. 이렇게 연설까지 했습니다. 그래 더 나아가서 경태야 너도 갔더라. 어? 경태야 너도 갔더라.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이 얼마나 조직적으로 이 촛불 행동이란 곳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 뭐 하는 겁니까? 실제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 현역 의원인 강득구가 우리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회 안에 말도 안 되는 탄핵의 밤 행사라고 대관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어처구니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이와 관련돼서 누굴 봐야겠습니까? 잘 보세요. 지금 민주당은 어떤 체제입니까? 이재명 일당 체제예요. 근데 과연 이 사람들이 이재명과 아무 연관성이 없는 상황 속에서 저런 세력들과 손을 잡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실제 이들이 한 것 중에 뭐가 있냐면요. 바로 후쿠시마 괴담 선전선동이 있습니다. 실제 촛불 행동이란 곳에서 후쿠시마 괴담 선전선동을 했어요. 거기에 누가 참가를 했느냐? 바로 이재명이 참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더 재밌는 건 무엇이냐면 이들이 실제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자, 이재명한테 지지선언을 했어요. 이재명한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국민항쟁 선언 강력히 지지 응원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실제 이 사람들이 뭐까지 했냐면 지난 이재명의 구속영장과 관련돼서 거부하겠다라며 집회까지 열었던 게 바로 촛불행동이란 곳입니다. 얼마나 가까운 줄 아시겠죠? 자, 또 하나 뭐가 있느냐? 이 촛불행동에 김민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최근 이재명이 열심히 밀어서 최고위원이 된 바로 김민석의 친형이라는 거예요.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요런 거죠. 네, 이렇게 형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하얀 머리 사람은 촛불 행동의 몸편이고 지금 검정머리인 김민석은요, 이재명 옆에서 샤바샤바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둘이서 뭐까지 했습니까? 집회까지 같이 갔잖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촛불 행동이라는 곳이 민주당 말처럼 성기가 안 된다. 실제 얼마나 함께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면요. 이들이 지금 탄핵의 밤이라고 행사를 열어서 뭐 했습니까? 실제 뭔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 이들이 뭘 했냐면요. 바로 이런 걸 했어요. 모금을 했습니다. 뭐를 위해서? 탄핵 기금을 모금한 거예요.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탄핵 기금을 모금 왜 합니까? 대통령 탄핵이라는 건 뭐가 있습니까? 법과 헌법을 어겼을 때 탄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물어보는 거예요. 탄핵 기금을 모금할 이유가 없어요. 아무 이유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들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란 탄핵이를 앞장 세워가지고 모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모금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무려 5억이나 모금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갑자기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모금을 할까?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유가 있어요. 뭐 하는 겁니까? 유튜브 채널 수익이 창출 제한됐습니다. 네, 창출이 제한됐어요. 네, 구글 측에서 창출을 제한시켰대요. 뭐 하는 겁니까? 돈이 있어야지. 돈이. 자신들의 조직을 운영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자신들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라도 돈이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모금을 하는 것이고, 그런 모금을 하는 과정 속에서 누구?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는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 뭐까지? 국회 내부에서 이렇게 국회 대관까지 주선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데 어떻게 선을 긋냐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과 촛불행동이라는 것이 얼마나 가까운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이와 관련돼서 선을 긋고 있지만 분명히 뭐 해야 되겠습니까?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 연관관계에 대해서 해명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두 세력 다 공통점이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국민 없습니다. 국익 없습니다. 민생 없습니다. 뭐만 있다라는 겁니까? 자신들의 이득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좌파 단체에 관련돼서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고, 이 좌파 단체들은 윤 대통령 탄핵을 앞세워서 민주당 국회의원 끌어가지고 뭐 하겠다고 돈을 모금하는 거죠.
각자마다 이익이 있고 그 이익이 결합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을 벌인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들이 아무리 선전선동을 하더라도 막아낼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해드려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이 지금 뭐까지 하고 있다고요? 이렇게 이재명을 지지하면서 이재명 방탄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게 과연 잘 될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게 과연 잘 될까요? 자, 그래서 요즘 손상대TV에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되게 인기 있는 분이 있어요. 자, 누구냐? 저희가 특파원 한 명을 모셨습니다. 우리 이재명 특파원이라고요. 제가 한 명 모셨습니다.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재명이 방탄이 될지 아니면 어디를 갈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특파원, 이재명 어디 갈 것 같습니까?
감옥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잘 못 들었어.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특파원, 이재명 어디 갈 것 같습니까?
감옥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네. 네. 자, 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이재명 특파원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방탄을 하더라도 갈 사람은 간다, 보낼 사람은 보내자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네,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